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니스트와 주식빌드업의 머니버디입니다.
어니스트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직장인분들이나 주식 초보자들이 다루기 좋은 N파동에 대해서 한번 간단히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뭐 간단하게 이야기했지만 그 안에 핵심은 다 들어가 있었죠. 그리고 실제로 클럽 안에서도 그 영상에서 다뤘었던 내용들을 좀 좋아하시기도 했고, 실전에서 이용해보고 싶어 하시면서 이제 연습을 해보겠다, 훈련을 하면서 해보겠다 이런 분들도 있어서 나름대로 뿌듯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모든 실전 매매가 개념대로 흘러가면은 주식이 참 쉽겠지만 실전에서는 사실 기본 개념에서 변형된 파동이 훨씬 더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마침 그런 케이스가 나왔기 때문에 N파동의 변형된 파동에서는 어떤 식으로 제가 대응하는지 저의 관점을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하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도 직장인이나 초보자분들이 충분히 활용할 수 있고요. 대신에 조금 신경은 써줘야 되기 때문에 환경적으로 아 중간중간에 차트나 시장 상황 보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좀 쿨하게 패스해도 되고, 환경적으로 가능할 때만 살살 보면서 해도 괜찮으니까, 사실 제가 생각할 때는 계속 쳐다보지 않아도 사고 딱 지정가 걸어두고 사고 지정가 걸어두고 이런 식으로만 해줘도 충분히 대응이 가능한 방법이기 때문에 한번 잘 들어봐 주세요. 일단 N파동에 대해서 간단하게 다시 한 번만 얘기를 하게 되면은 앞에 파동을 무리하게 올라타는 게 아니라 여기는 지켜본다. 그 다음에 나는 여기서 잡는다. 그냥 기본적으로는 이런 개념이거든요. 개인적으로 오늘 연말이기도 하고 폐장일이라서 이 오후 시간대 포지션을 무리해서 막 확장하면서 하다가 신경 쓰고 싶지 않아서 사실 지켜보는데 더 집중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말했었던 앞에 파동을 그냥 다 지켜본 형태가 돼버렸고, 그 다음에 여기서 빠지는 것까지도 다 지켜본 상태예요. 사실 이때 제가 얘기했었던 거 기준으로 보게 되면은 요 밑에를 노려볼 수 있겠죠. 좀 컨트롤이 된다 하면 이렇게 좀 크게 이렇게 볼 수 있는, 이게 이제 기본적인 N인데, 그러면서 여기서 약간 애매한 부분이 가격적인 부분이 있죠. 만 삼천 원. 이 부분이 어찌됐든 좀 주요하게 걸릴 수도 있겠다. 이 두 가지가 이제 공존하는 상황이에요. 실전에서는 항상 그렇죠. 뭔가 딱 들어맞는 게 아니라 뭔가 하나씩 이런 식으로 더 생각해야 되는 거리가 생깁니다. 그래서 두 가지 다 열어놨어요. 이 위에서 버티는지 아닌지. 근데 이게 실전에서 매매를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실제로 그렇거든요. 어, 나 여기서 지킬 것 같아 해서 위에서 들어갔는데 사실 꺾이는 초반에서 매수를 시작한 거기 때문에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이런 포지션 굉장히 불리해집니다. 그리고 여기서 들어갈 때도 들어가게 되면은 어느 정도 먹거리를 생각해서 들어가니까 초기 비중이 어찌됐든 공격의 일종이기 때문에 여기서 깔짝 들어가면 의미도 없단 말이에요. 그럼 어느 정도 채우고 나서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애매하고, 그리고 이 밑에를 그냥 기다려서 포지션 유리하게 잡으려고 하자니 여기서 지금처럼 안 주고 가면은 나는 그냥 먼 산 바라보게 되고, 요런 딜레마에 빠지는 게 사실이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그런 경우 되게 많은데 이때 좀 도움이 될 만한 팁이 될 것 같아요. 내가 내 감정을 다스리고 조급함을 다스려서 여기까지 안 오면은 난 이거 포기하겠어. 요거는 저는 굉장히 좋은 자세라고 생각하고, 이거 하나 못 먹어도 그런 자세로 주식 투자를 하면은 훨씬 더 잘할 수 있을 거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실력이 생기고 그렇게 되면은 어, 너무 다 포기하는 것보다 할 수 있는 건 해본다. 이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해요. 저 같은 경우에도 할 수 있어서 해본 케이스인데 어떤 식으로 했냐면 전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아까 얘기한 대로 이제 삼천 원 여기를 보고 있기도 했고, 이 밑에를 기다려도 되지만 얘가 빠질 때 저는 이제 시장을 지켜보고 있었다고 했잖아요. 이 종목을 지켜봤는데 굉장히 힘이 강했어요. 받쳐주는 게 굉장히 강했다. 쭉쭉쭉쭉 원래 이제 음봉 나오면서 쭉 밀려야 되는데 밀리지 않고 계속해서 받아주는 그런 모양새가 나오면서 제 생각보다 힘이 강하구나, 요런 생각도 들었고, 사실 힘이 강할 수밖에 없었던 게 요 올라간 게 좀 좋은 호재 뉴스랑 함께 올라간 거라서, 그리고 좀 신선한 형태의 소식이라서 어찌됐든 좀 힘이 셌죠. 그런 상태에서 좀 위에서부터 시작을 한 건데 핵심은 이거예요. 위에서 시작할 때 살 거 삽니다. 근데 팔 거를 파는 것도 확실하게 팔아준다. 저는 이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모으면 사실 scalping이에요. 그냥 사서 바로바로 즉각 대응 판다, 이런 scalping처럼 하는 건데, 근데 여기서 모아갈 거다라고 하게 되면은 제가 하는 스타일은 만약에 한 천만 원 있었다. 그러면 여기서 그냥 무리는 안 한 상태에서 한 삼사백 샀다라고 해볼게요. 한 사백만 원 샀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한 삼백육십만 원 정도는 팝니다. 사십만 남겨요. 저는 실제로 근데 그냥 다 팔았어요. 왜냐면 모아갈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저는 다 팔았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만들어 가거나 모아갈 때는 이런 식으로 남기면서 요것만 남기고 그 다음에 또 비슷한 가격 또는 아래로 할 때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굉장히 적은 비중으로 조금 조금 조금씩 채워집니다. 그러면서 밑으로도 평단 유리하게 만들어갈 수 있고 위로도 대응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스타일로 한번 주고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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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해봐도 괜찮을 것 같고요.
오늘 얘기했던 거를 좀 다른 언어로 정리를 다시 해보면, 분봉상에서 눌림목 비슷한 그런 매매를 할 때 확실하게 좀 메리트 있는 가격대까지 눌려있는 상황에서 매수를 하는 게 좋은데 그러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상황, 예를 들면은 가격 리스크가 있다고 판단되는 그런 눌림 지점, 거기서 공방이 일어난다거나 뭐 거기서 눌리는 게 뭐 조금 보여지는 그런 상황일 때 그때는 scalping을 한다. 근데 scalping을 하더라도 좀 잔여 물량을 조금씩 남겨가면서 하면 거기서부터 조금씩 받아가면서 물량을 모으는 그런 선택도 할 수 있을 거다. 그리고 만약에 그러다가 이런 식으로 다시 고점을 형성하는 그런 때가 되면은 상황 봐서 불타기 매수를 하면서 비중을 늘릴 수도 있을 거다. 요렇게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맞는 해석일까요?
네, 맞는 해석이고요. 어, 다만 파동을 좀 구분만 잘하면 되는데, 이렇게 있을 때 기본적으로 이게 N인데 진짜 강한 종목들은 이런 식으로 가기 때문에 이 종목처럼 어찌됐든 이 시세 분출이 나온 위쪽에서 공방 박스가 만들어져야 되지, 여기서 요 행동을 하면 가장 안 좋은 박스가 이 중간에 애매한 데서는 이런 행동을 하지 않는 게 좋다.
중간까지 왔으면 차라리 이 밑에를 확실하게 노려서 이쪽으로 타겟팅하는 게 더 좋다. 이 정도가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드릴 수 있는 팁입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초반에 여기서 뭐 만 이천 원 정도까지 오면은 좋았을 건데 여기서 시작을 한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지난번 N파동 설명하실 때 일봉상에서의 그런 주요 구간을 본다고 하셨잖아요. 이 만 이천 원도 뭐 그런 의미에서 있는 건지, 지금 이제 분봉만 보고 있으니까 어떤 흐름이길래 만 이천 원이 좋은 거라고 얘기를 하시는 걸까요?
이게 어느 정도 파동이 형성이 되려면 만 이천 원보다는 위에 있었어야 되고, 가격 메리트가 있으려면 만 삼천 원보다는 아래, 만 이천 원보다 위, 여기서 어찌됐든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분명히 존재를 하는 거죠. 어디까지 내려올 거다는 봐야 알지 이거를 가격적으로 예측할 수는 없어요. 근데 일봉을 보게 되면은 어찌됐든 이 시작점이 만 이천 원이긴 하거든요. 그리고 이런 종목들 같은 특징인데 다 걸려요. 천 원 단위로 그어보면 다 걸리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냥 이 돌파를 만들어준 곳이 여기였기 때문에 이 사이에서 만 이천 원이 될 수도 있고 만 이천오백 원이 될 수도 있고 만 삼천 원이 될 수도 있고, 여기서 어디서 이제 브레이크가 걸리느냐, 그게 제일 중요했던 거고, 그 중에서 가장 안전한 게 만 이천 원이었다. 이렇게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런 매매를 하다 보면 실전에서 정말 많이 나오는 게 지금처럼 뭐 스캘핑성으로 매매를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물량을 많이 못 모았는데 이렇게 또 고점을 돌파해버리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기도 하잖아요. 지금도 이제 그런 케이스고, 그럴 때는 그냥 쿨하게 넘기는 게 좋을지, 아니면 뭐 직장인이든 누구든 간에 시간 들여서 매매를 하고 있었는데 그리고 이제 계속 지켜보고 있었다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넘어가는 상황이니까 이럴 때는 좀 적극적으로 물량을 모으는 선택을 하는 게 좋을지, 만약에 한다면 어떤 때 하고 안 한다면 어떤 때 안 하는지, 뭐 그런 팁이 있을까요?
어, 제가 오늘 매매했었던 것도 마찬가지인데 이런 거죠. 매매를 하고 있다가 여기서 다 팔았잖아요. 저는 이거 저기서 팔았다는 얘기는 계속 매매하고 있었다는 얘기니까 이거를 흐름을 다 봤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도 보고 있었고 나름 힘도 새로 들어오고 있었어요. 근데 제가 다 판 이유는 하나예요. 이 앞에서 이 공방할 때 제가 물량을 못 모았으니까. 모을 생각이 없었고 모으지 않는 대응을 했는데 여기서 갑자기 올라타면은 저는 그거는 늦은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포지션 자체가 그렇게 유리하지 않아서, 물론 저 가격대가 상따 가격대이기 때문에 완전히 다른 관점으로 난 저기서 상따를 할 거야 이러면 해볼 수 있겠지만 별로 그 생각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건 어떻게 보면은 별개의 질문인데 그런 얘기 많이 하시거든요. 이렇게 나는 다 팔았다. 왜? 뭐 물량이 별로 없었으니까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주변에 주식 얘기하다 보면은 그런 얘기하는 분들도 꽤 많거든요. 어, 나 그냥 들고 있어. 물량 별로 없어서 그냥 얼마 안 되는 걸로 그냥 들고 있어. 어디까지 올라가나 보려고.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게 뭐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물량이 별로 없으니까 그냥 부담 없이 들고 있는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어떤 게 좋은 습관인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해 주실 게 있을까요?
이거를 뭐가 더 좋다 덜 좋다로 구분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스타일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뭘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가, 투자에서 어떤 게 더 중요한가, 이런 부분의 문제일 수도 있는데, 저는 투자에서 진짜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계좌관리나 자금관리 이런 것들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단순히 종목에서 매매를 잘했다 좀 더 먹는다 덜 먹는다 이거는 저한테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거든요. 그 말은 제 계좌가 있을 거고 계좌 안에는 제가 배정한 분명한 슬롯들이 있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 슬롯에 비중이 얼마 안 찼어. 대표적으로 이런 거죠. 되게 조금 남았는데 잘 올라가니까 이거 끝까지 먹으려고 들고 있는다. 이 정도 비중으로 이 종목이 만약에 다음날 이십 퍼센트 갭을 뜨든 아니면은 상한가를 가든 분명히 더 먹는 건 맞죠. 근데 채운 게 없어. 그렇게 해서 먹어봤자 수익금 자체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거나 되게 임팩트 있게 커지지 않는다. 이런 생각 들면은 저는 이거를 그냥 포기합니다. 포기하고 차라리 슬롯을 아껴요. 왜냐? 이 슬롯을 아껴야 다른 종목들 찾았었을 때 그때그때 바로 즉각적인 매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조그만 비중의 높은 수익률보다는 슬롯을 그냥 딱 확보하고 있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다 파느냐 안 파느냐에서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한 선택이 다음에 내가 어떤 걸 해나가느냐, 이걸로 무엇을 만들어가느냐, 이런 기준점일 텐데, 그러기에는 지금 요 비중으로는 이 올라가는 상황에서 유리하게 포지션을 잡기 어렵다, 이렇게 판단을 하셔서 그냥 정리를 하시는 거일 거고, 그런 생각 없이 그냥 아, 나 당장 얼마나 먹을까? 이런 생각 한다면은 뭐 얼마 안 되는 걸로라도 수익률이라도 높이고 싶으니까 그냥 들고 있게 되는 거일 거고, 어떤 거에 중요하게 기준을 두느냐에 의해서 갈리는 선택이 있겠죠, 그거는. 네, 뭐 오늘 얘기도 잘 들었고요. 더 추가적으로 많이 배우고 싶다, 그리고 주식하면서 돈 벌고 싶다 생각이 드시면은 저희 클럽에도 관심 많이 가져보시고, 영상 하단 부분에 댓글란 보시면은 댓글란에 링크 걸어놓고 있습니다. 클럽 가입 안내, 공지사항 링크 걸어놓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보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